예, 글로벌 하수방송의 글로벌 하수 인사드립니다. 어, 요즘에 스타투에서 스타원이 구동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모드 적용이라는 게 생기면서 어, 각종 모드가 생기고 있는데, 어, 대단한 기능을 제가 하나 발견해가지고, 예, 저희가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는 그 좀 내가 전략만 하고 좀 뽑히는 것도 지시한 대로 좀 자동으로 뽑히고 그런 거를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그런 거를 구동한 게 요게 요거 테스터라고 돼 있는데, 아, 진짜 많은 모드를 제가 계속 찾고 있는데 처음 봤습니다. 그래픽이 놀랍습니다. 좀 보시면 알 텐데, 그 나오는 그 새로운 유닛의 행동도 재밌고, 이게 완전히 이제 이게 새로운 종족도 개발할 수 있고 모든 걸 재밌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스타투가 되어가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처음에 자동으로 되는 건 하고요. 이게 바로 제삼의 종족인데, 종족은 별로 신경 쓰지 마세요. 요거는 뭐, 어, 자, 보시면은 요걸 보시면은 자동 시전을 비활성화를 못, 지금 자동 시전이라는 게, 어, 여기 자동으로 찍히게 지금 설정이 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우클릭을 누르면은 비활성화 된 거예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안 찍히죠. 그거를 우클릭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키면은 저절로 얘가 저절로 찍힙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지워보죠.
베스핀 간헐천을 건설해야 합니다.
아, 이거는 그거고, 이런 거 나오려고 하네요. 그죠? 나왔죠. 요게 나왔습니다. 어, 여기서 요거는 그만 뽑고, 그만 뽑으려면 우클릭하면은 비활성화 됐고요. 요건, 요거를 클릭해서 이제 요거는 이제 가스가 필요한데 이백. 요게 이제 배틀처럼 생긴 건데 엄청 예뻐요.
적은
거기서는 Train Troop 뽑아보죠. 우리 얘도 원시 저글링이 있거든요. 원시 저글링만 계속 생산하고 싶도 우클릭하면은 자동 생산. 자, 봐봐요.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살 수 있.
활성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비활성화를 우클릭이니까는 요거 활성화가 되면은 이렇게 활성화되면 돌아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요것도 계속 찍으라고 활성화했고, 두 개를 계속 찍으라고 활성화시키면은 둘 다 나오겠죠.
누가 호출하셨소?
아, 봐봐, 봐봐, 봐봐. 아까 요거 나온 거예요. 요거
말씀하시오, 사령관. 뭐 그렇게 하겠소.
봐요. 아니, 디자인을 봐. 어? 아, 그래픽 봐, 그래픽.
좋아.
어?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그래픽 보라고 이거. 어? 어허, 이거 뭐야, 이거.
그래픽, 씨. 어? 어, 일반 그, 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오, 이거 봐.
뭔 일 있으십니까?
그래픽에 공을 들여서 이거 만든 사람이, 어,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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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통신 상태 이상 안 되는 게 어...
와, 이거 한잔 하겠다니까, 아주.
그렇소.
어? 자, 공격 한번 가보자.
말씀하시오, 사령. 연결됐소.
컴퓨터도 이게 좀 개념이 좀 다르니까, 뭐야. 돈 주다라고 하니까 컴퓨터가 되게 약합니다. 그래서, 그래, 지어라.
맡겨만 주시오.
골리앗 가도.
라자.
어, 뭐야, 잠깐만. 어, 잠깐만.
알겠소.
아, 확장 엄청 했네. 어?
시작하지.
띄어지냐, 이게?
무슨 일인가?
어, 병력도 나왔어. 자동으로 나오잖아, 이렇게. 너무 좋아, 너무.
잘 들어라.
어?
여길 공격한다.
내가 지시해 놓은 게 자동으로 뽑히잖아, 지금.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얼마나 좋아, 이게.
역시 우린 통하는 것.
어? 나이 든 사람들을 위한 <laughs> 최적화된, 내가 꿈꿔오던 지금 프레임이야. 여기다가 이제 약간, 어, 좀 속도감도 좀 이렇게 전력으로만 승부를 보자는 거지.
나가시.
이게. 어?
무선 교신기 가동.
컴퓨터가. 이건 엄청 웃기게 생겼죠. 너무 꿀이 났어.
녀석들의 신경을 좀 건드려 볼까? 맡겨만 주시오.
하나는 항복을 했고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내게 맡기시오.
그 와중에 또 뽑았죠. 그죠? 랠리로 적절로 뽑았습니다.
언제든 좋죠. 계속하시죠.
지금 배틀은 돈이 없어가지고 배틀은 안 뽑히고 있어. 이 배틀이 이게 천에 이백이야. 천에 이백이란 말이에요. 돈이 안 돼서 안 뽑히고. 돈이 되는 애들 순서대로 이렇게 뽑히고 있어요. 아, 이게, 어, 요즘에 요 게임 모드를 다, 어, 섭렵을 하고 있는데, 음, 또 좋은 거 찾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라이브 방송도 많이 봐주세요.